3쿼터
3, 3.
3.
얘기해야 되겠다. 지영이랑 나랑 박목원, 남윤영 있으면은 꼬여.
얘기.
왜냐? 1번이 슈터 3명을 봐야 돼. 그렇지. 그렇잖아. 이렇게 가면 안 돼. 그냥 나눠야 돼. 두 명. 지영이랑 나랑. 한 세트로 묶어야 될 것 같아.
저 들어가 A, B. 뭐? 이야. 얘 지고 있어? A가?
아, A가 이기고 있어요.
근데 왜 점수가?
아, 반대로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냥 해요. 그건 뭐 어때?
지금 팀 체인지 없어? 그럼 빨리 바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가세요! 따지지 마. <laughs>
됐다. 앞에서 세팅을 해놓고 갔어야 되는데. 1점.
왜?
아우.
아, 오히려 더 민감해. <laughs> 이상한 거에 민감해. 뭐 여기서는 민수 형이 리딩 볼 수 있으니까.
와, 태훈이 형은 미쳤다.
그래서 민수 형이 나와야 돼, A는.
그치. 우리 팀장 그랬잖아. 민수에 달렸다고. 근데 민수가 저래버리면 진짜 이거 힘들지.
민수 형이 변했어. 빨리 줘야지. 빨리 줘야지.
가드가 아니잖아. 자칭 가드에서. 올라간다. 한 번 더. 우와! 또 있어. 우와. 와.
이게 높이가 좋으니까
야.
편한 거야. 편하거든. 늦었어. 안 돼, 늦었어.
아우. 야, 정원이 자리 아주 그냥 리바운드 어쩔 수 없지 뭐 저거. 점프도 안 했어.
아, 우리 C한테 너무 두들겨 맞았는데.
너무 터졌어.
아니, 병철 놈이 너네 여기서 또 넣네.
와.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거 몇 초 안에 건너가야 되는 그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늦게 쳤죠.
이야, 잡았네 그래도. 아, 태훈이 봤는데. 이야.
트래블.
봤다. 와, 세현이가 찍었어. 이야, 태훈이 완급 조절까지.
오?
야, 태훈이.
야, 이거는 거의 씨요.
야, 태훈이.
야, 이거 뭐 경찰이 거의 체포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땀 식히지 마라. 기덕아, 나 잠깐 카메라 좀 봐줘.
지영이 진짜 뭐 있나 봐.
화장실 갔다 올게.
지영이 뭐 있나 봐.
우리 A양으로 꼭 이겨야겠다.
무조건 이겨야죠. 예.
A양으로.
맘대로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아니, C한테 너무 털렸어.
우리 사실 우리 A만 잡으면 돼. A가 우리
그쵸, 뭐 풀참이니까 1승만 해도 되긴 하니까.
A는 무조건 이겨야 돼.
근데 이미 태훈이 저기서 아웃인데. 하세요, 하세요.
뭐야, 뭐 아니 서로 침대 농구 한다고?
시간을 다 줘. 여기도 털고 여기도 털고. 지고 있는데도.
오.
오. 야.
와, 아.
던져. 세영이. 던져도 돼. 분위기 좋잖아. 아니야.
홍섭이 주면 큰일 나지, 씨발, 저기 지금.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데.
바로 스틸 당하죠.
야, 다 14에 어떻게 다 포함을 하냐.
죽은 슛도 살리는 링어.
그 다음에 A하고 할 때 정백이가 나올 거야. 슛스니까 그지? 정백이를 꼭 잘 잡아야 돼. 그 A도 힘이 이제 또 빠질 거야.
와. 야, 쟤 뭐, 야, 쟤 스킬 트레이닝 다녀? 왜 저래?
제일 큰 사람이 저렇게 해놓으면 할 말이 없지 뭐. 오, 짧어.
뭐야? 오. 와, 세영이 칭찬 들었다. 세영이 칭찬 들었어. 지영이가 오니 다른 사람은 귀신같이 잘하고 우리는 족같이 못하고.
그러니까.
어?
뭐 있나 봐, 진짜.
종재슛 다 짧고 쉬어.
뭐 있나 봐.
나 씨발 저번 주 자유투 8에 5였는데 오늘 씨발 4에 0이야 지금. 아 진짜. 심지어 씨발 앞타임에요. 몸도 풀었는데 지금 똑같은 구장에서.
어, 앞에. 아이고, 바보, 바보.
태관이한테도
더 붙여놓고 빼야 되는. 민수 체력 세이브 해주려는구나.
어, 뭐야. 아니, 다들 없는데.
트래블링.
아니, 몇 번을 저러는 거야. <laughs> 좀 이제 알 때도 된 거 아닌가? <laughs> 저 스텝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나이스! 그래, 잘하고 있다. 우리는 C가 이겨야 돼.
따라간다!
1승 1패씩.
아니, A 2패. 이거 잡아야지, 이거. 오케이! 9, 7, 6.
오케이. 3 3 3 3 3 샷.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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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아닌 것 같아. 파울 아닌 것 같아.
그리고 4초나 남았었는데, 사실 5초.
파울.
일부러 파울 끊으려는 거 보고 던졌잖아. 역량 와 BQ도 와 이렇게 좋다고?
아.
근데 못 넣으면 그만. 잘.
와, PQ는 좋은데 잘 성공격. <laughs> 야, 주머니에서 끄네, 자유투.
주머니에 뭐야.
이거 듣고 3점 맞는 거 아니야? <laughs> 5초 남았어, 5초. 4.9초.
야, 얄짤없이 11점 차로 끝났네.
그래? 똑같네. 우리 이거 꼭 잡아야 돼.
어.
나 주지마 걸렸어.
4개 4개 서로 4개.
이제 팀파야.
오?
오 씨.
똑같이 끝나네.
41대 30 A 리드 3쿼터.